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삼국지로 보는 주인공들의 공통점입니다. 사실 삼국지를 얘기하다 보면 소설에서는 차이를 이제 강조하죠. 조조는 뭐 있는 집, 유비는 아무것도 없는 애. 뭐 그거는 소설은 그렇게 하고, 오히려 진수는 적어도 조조, 유비, 손권을 누가 더 잘났냐, 누가 장점이 뭐냐가 아니라 공통점에 주목합니다. 이들이 어쨌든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공통점이 뭔가. 이게 역사하고 소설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문득 제가 뭘 좀 하다가 이 생각이 나서 삼국지로 보는 주인공들의 공통점, 좀 더 리얼하게 얘기하자면 뭐 삼국지를 기준으로 뭐 성공하는 사람들의 장점 뭐 요렇게 달았으면 더 좋겠는데, 근데 그렇게 달면은 <laughs> 어그로는 끌지 모르겠는데 사람들도 기분 나쁘게 하겠더라고. 그래서 또 사실 꼭 성공한다는 것도 기준이 애매하죠. 그래서 너무 이제 그런 것보다는 삼국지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의 공통점이 뭐겠는가, 뭐 좋게 말하면 긍정적 요인, 그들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긍정적 요인이 뭐겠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늘 막 이렇게 수준 높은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10대 학생들에게 하는 수준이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다 보면 무언가 맨주먹에서 일어나서 성공했던 사람 보는 거 좋아합니다. 제가 유비가 그렇게 가난뱅이가 아니라고 했더니 요즘은 좀 덜한데 처음에는 그냥 난리가 났었어요. 근데 분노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 아니, 기록에 가난하다고 돼 있는데 당신 왜 이러냐고, 답답해 죽겠다. 우리가 역사에서 위로를 받는 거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지 않을 때는 어떤 감성적인 거 보면서 막 기운을 얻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 보면 저도 조금 아이 뭐 저거 갖고 저래 라고 할 때가 좀 많았어요. 그런데 나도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, 정말 감성적인 게 필요해요. 거의 이론이 필요 없어. <laughs> 그건 인간이기 때문에 아무리 잘난 척해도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보던 소설을 보던 드라마를 보던 하다못해 영화를 보던 거짓말인 거 뻔히 알면서도 뭔가 맨주먹에서 일어나는 거, 이런 거에 위안을 얻죠. 그러니까 그 유명한 허준이 지리산에서 무슨 이상한 명의를 만나갖고 그 내의원에서 공부한, 요즘 말로 하면 서울대 의대에서 공부한 애를 이긴다. 여기에서 사람들이 무한한 힘을 얻는 거야. 근데 말이 안 되잖아.
<laughs> 여러분 생각해봐. 지리산 산속에 어떻게 명의가 있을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다 이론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제가 이걸 비난하려는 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데서 위안을 얻어요. 저는 그런 부분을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나 그런 거는 영화로 봐도 우리가 얻을 수 있잖아. 그렇다면 그거는 감정의 영역으로 놔두고 왜 역사의 영역까지 굳이 바꾸려고 그러냔 말이야. 실제로 역사를 보면 맨주먹으로 얻는 승리는 없어요. 근데 주원장도 맨주먹이지. 하지만 아니 그 사람이 황제 될 때까지 맨주먹이냐? 그 가가 주원장도 봐. 나중에 두령 사위돼. 다 단계를 거쳐가서 황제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그 단계를 거쳐가는 과정에 주목해야지. 주원장이 극빈종 출신이라는 데서 위안을 얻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역사는 냉정한데 맨주먹으로 얻는 승리는 없어. 하지만 거저 얻는 승리도 없어. 예를 들면 드라마에서는 유비는 정말 가진 거 없고 핍박만 당하고, 조조는 꽃길을 걷고, 원소는 꽃도 아니라 비단에 휩싸여 사는 것처럼 설명을 해요. 하지만 제가 지금 삼국지 하면서도 얘기하지만 조조를 한번 보세요. 유비보다 더 파란만장해요. 조조가 물론 가진 거 좀 있었지. 하지만 그 사람 의병 처음 모을 때 1000명이야. 그래, 1000명 모았다가 빼기 좀 있어갖고 3000 돼서 5000 됐어. 그거 가지고 원소가 총대장 있는 데 가서 나름 한마디씩 하고 내가 나가 싸우겠다 하고 선봉으로 나가 싸우고 여기까지 했어. 그러다 어떻게 보면 유비는 조 터지기만 하지만 몇 번 안 터져. 왜? 별로 힘이 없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어쩔 때만 나가 터져. 조조가 싸움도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깨져요. 여포랑 싸우고 장막에 반란 나고 뭐 서주 들어가고 원소랑 싸우고 조조가 뺑글뺑글 돌면서 다 하잖아. 그러기 때문에 조조가 가진 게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안주한 건 절대 아니었어요. 그걸 가지고 자기보다 10배나 많은 적하고 싸우는 자산으로 썼죠. 그래서 거저 얻는 승리는 없어요. 여기 가진 게 많지만 부족한 건 더 많은 원소 그랬는데 원소도 끊임없이 모험을 강요당하잖아요. 요즘에 지금 이제 다음 주에 나가는 게 이제 원소 집안의 멸망인데 여기까지 오는 동안 원소에게 참 많이 했는데 원소가 실패한 거는 안주한 건 아니죠. 이 사람에게도 조조나 유비처럼 극단의 모험을 요구를 하니까 원소가 거기까지 못 가는 거지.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구경한 사람들에 비해서는 이 사람도 엄청나게 노력했다고요. 그런데 그렇게 가진 게 많고 뭐 민심을 있었다 하더라도 목숨을 걸고 조조처럼 줄타기를 하지 않으니까 패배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로 거저 얻는 승리는 없다. 이거는 우리가 정말 삼국지에서 꼭 기억해야 될 교훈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뭐냐? 우리가 높은 꿈을 가지려면 고난의 길을 선택해야 돼요. 가진 조건이 있으면 편히 갈 수 있겠구나. 내가 하는 고생을 하지 않겠구나라고 한탄하는 사람 정말 많이 봤어요. 근데 내가 10을 가졌을 때 10만 가지고 살면은 가시밭길 안 걸어도 됩니다. 10을 가지고 있는데 1의 길에서 살겠다 그러면 꽃길 걸을 수 있어요. 10을 가졌는데 100을 추구하려면요, 가시밭길을 선택해야 됩니다. 10을 가졌는데 만을, 100만을 선택하려면 정말 불구덩이에서 뛸 각오가 있어야 돼요. 우리가 높은 꿈을 가질 때 고난의 길, 왜 남이 안 하는 고생을 내가 해야 되냐, 남보다 멀리 돌아가야 되느냐라고 해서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는데, 그런 사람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가져도 이루지 못합니다. 우리가 높은 꿈을 가진다는 건, 일단 높은 꿈이란 건 무조건 내 가진 것보다 높은 거기 때문에 고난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, 내 앞에 어떤 고난의 길을 보일 때, 아, 쟤는 이런 고생 안 하는데 왜 나는 이런 고생하지? 라면서 포기하는 사람, 자기가 할 수 있는 고난의 양을 보고 고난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, 아니 자기의 꿈을 보고 중간에 가시밭길이든 불구덩이든 따지지 않는 사람. 세 번째가 가지고 이런 거 없이 항상 승리합니다. 다만 그런 건 있어요. 저도 그렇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데 실제로 살다 보면 그런 생각이 안 들진 않죠. 내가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 한다고 나는 그런 거 안 들겠어. 그래, 나도 이론적으로 <laughs> 목표를 보고 고난을 보지 말자. 나는 그거 안 보겠다. 저 가시밭길이고 뭐고 이게 빠른 길이면 좋아. 불구덩이라도 좋아. 이게 빠른 길이야. 거기서 만족을 얻겠어. 이렇게 가요. 근데 그렇게 가다가 뭐 이미 나는 지금 발바닥에 피나서 중턱도 못 가고 있는데 누군 고지에 올라가 있는 거 보면 피눈물 나고, 아, 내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. 내가 뭐 나는 그래도 부모님 탓은 안 하는데 내가 그때 이런 실수를 안 했더라면, 내가 그때 저게 아니라 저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 저기에 있지 않을까. 아, 내가 좀 이렇게 이런 면이 부족한데 이런 면이 부족하지 않았더라면 저기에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안 들면 인간이 아니지. 문제는 그럴 때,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좋아, 내가 이런 실수를 했고 내 능력이 안 되고 내가 뭔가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쟤는 100을 이루는데 나는 50밖에 이루지 못할 수도 있어. 쟤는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좋기 때문에 10을 투자해서 100을 버는데 나는 100을 투자해서 101을 벌 수도 있어. 아쉬워. 원턱에. 하지만 여기서 내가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주저앉으면 101도 못 얻어. 그래서 나는 항상 102라도 얻자. 103이라도 얻자. 300 얻고 10,000 얻고 100만 얻는 애 부럽지. 부러움으로 나를 죽이지 말고 부러움으로 고통을 받더라도 나는 105를 얻는 데더라도 가보자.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렇게 한다고 고통이 없어지지 않아요. 근데 어떻게 보면 또 그런 고통이 있으니까 나를 채찍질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말은 절대 하지 마. 110을 못 얻으니까 안 할 거야. 내가 롤스로이스까지 꿈꾸진 않아. 그래도 그런 죄는 굴러야지. 경차 안 타. 자전거 타고 다닐 거야. 이렇게 살면은 자기 인생을 자기를 패배자로 만들 뿐이야. 그런 고난의 길을 선택하고 역전의 전략을 세우다 보면 결국은 얻는 게 100개, 1000개가 되면서 부러워하는 것도 아니고 달라지는 거야. 너는 그 길로 갔고 나는 이 길로 갔어. 너는 그곳에서 루비로 목욕했고 나는 여기서 수많은 꽃과 사과와 과일과 열매를 주워 먹었어. 이런 식으로 저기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있어. 목표를 가지고 이루지 못한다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. 제가 지금까지 하는 삼국지 그리고 앞으로 하는 삼국지를 봐도 결국 다 이런 사람들이 승리해요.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조조 얘기를 좀 하다 보면은 패배 없는 승리는 없다. 조조요. 진짜 이게 이길 때보다 질 게 더 많아요. 패배 없이 승리는 없어요. 인생은요, 5승 1패가 승자가 아니고 5패 1승이 승자가 되는 거야. 조조의 전투를 가만히 보면요, 이 사람은 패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과감하게 나가는 거야. 근데 이제 소설은 참 나쁜 게, 소설에도 보면 <laughs> 적벽에서 깨질 때, 그 반동탁 동맹했을 때 잘난 척하고 나갔다가 깨질 때 항상 조조를 그렇게 꼬아가지고 막 저게 교만해서 뭐 저러고 났다가 우습게 보고 나갔다가 여포한테 한번 죽을 뻔했다, 꼬수하다, 저 자식이 수염 자르고 도망갔다, 맨날 이렇게만 하는데, 사실 조조가 진짜 무서운 게요, 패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요. 그리고 패전을 하면 반드시 거기서 교훈을 뽑아서 다음에 또 이겨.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지금 누가 또 말씀하셨는데 뭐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. 그 마지막에 이기는 게 그냥 이기는 게 아니야. 패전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또 하고 패전을 분석해서 또 걔를 이기는 전력을 세우고, 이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조조의 전투 가만히 보세요. 항상 지다가 이겨요. 이 아저씨 무서운 게 그거야. 장수한테 덤볐지. 장수한테 깨질 줄 누가 알았겠어. 뭐 처음에야 그 뭐 바람 피다가 어떻게 하다 기습당해. 다음번에 나갔는데 깨지잖아.
그러니까 막 도주하고 장수는 막 추격하고, 그랬더니 가후가 추격하지 말라고. 왜 내가 이기고 있는데. 가후가 무서운 게 그거야. 너가 지금 이겼지만 너가 이긴 경험을 가지고 이제 조조랑 두 번째 싸우죠. 조조는 너한테 깨진 거 가지고 싸우죠. 과거의 경험을 가지고 새로운 전략을 만들어서 상대 대응 전략을 짤 때 장수야 너는 조조의 상대가 안 돼. 근데 그 말대로 됐잖아. 무서운 거로. 내가 요번에 저기 조 박사님하고 알리 <laughs> 졸제 권투를 보다가 참 오래 진짜 안 봤어. 난 진짜 타이슨 게임 한 번도 안 봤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뭐 어제 이게 타다 보니까 타이슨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타이슨 게임도 하나 보고, 옛날에 그 전설적인 게임 옛날에 봤던 거 뭐 포먼하고 켄 노턴 이런 거 몇 개 봤어요. 조 프레이저 게임도 다시 보고. 요즘 복싱하고 옛날 복싱은 정말 다른데, 그러니까 타이슨은 그 모든 거를 다 보고 와서 이제 개량된 전술과 이런 걸 쓰잖아. 그러니까 이게 시대로 딱 돌아가서 프레이저랑 타이슨이랑 붙으면 누가 이기냐, 이게 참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타이슨은 그 프레이저와 알리의 모든 것 위에 서 있거든요. 그래서 타이슨이 알리나 프레이저보다 세다 말다를 논할 게 아니라, 알리가 있고 프레이저가 있었는데 타이슨 같은 애는 타이슨밖에 없잖아. 타이슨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야. 알리와 프레이저, 켄 노턴, 조지 포먼 그들의 싸움 속에서 다 반성하고 만든 전술을 가지고 타이슨이 나온 거야. 그 전술을 만들어낸 사람이 누구든 그런 전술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타이슨밖에 없든, 중요한 거는 그들의 삶과 역사 속에서 나온 사람이 타이슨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조조의 비유하고는 좀 그럴 수도 있지만 타이슨과 조조와 알리가 동시대였다고 한번 쳐봅시다. 그래서 누군가를 봤을 때 거기에 대한 대항 전력을 만들어내고 그런 거를 찾아내는 능력은 조조가 탁월합니다. 나중에도 보면 조조가 전성기에 또요 맨날 이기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 아저씨는 졌다가 이긴단 말이야. 꼭 3판 양승하면 1라운드에서 지고 2라운드에서 이기고 3라운드에서 박살을 내요. 그 능력이 천부적인 거겠어. 아니면 18로 제후군 만들어서 처음에 동탁한테 치고 나가다가 깨질 때부터 그때 죽을 뻔해갖고 조홍요, 나는 죽어도 되지만 당신은 죽으면 안 된다고 그 말을 왜 했겠냐고. 나는 여기서 살아나도 내 능력은 똑같아. 근데 조조 너는 여기서 살아나면 다음엔 제 팰 능력이 생겨. 그래서 너와 내가 다른 거야. 나는 없어도 되지만 당신은 없으면 안 돼. 이게 조조의 특별한 점이에요.
그래서 제가 패배 없는 승리는 없다, 5승 1패가 아니라 5패 1승이 승자가 된다고 말했는데, 이거는 그냥 막연히 위로하자고 하는 말이 절대 아니고, 패배를 승리로 만들 수 있는 사람, 그 능력을 패배를 통해서 길러야 돼. 조조의 삶은 패배 없는 승리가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항상 더 큰 데 도전해서 또 패하고 또 패하면서 높은 데로 올라간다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조조 얘기를 했는데, 조조가 전투하는 것들을 가만히 보면은 패전 속에서 승리하는 방법을 찾는다. 진짜 무섭습니다. 조조가 맨날 뻥치는 것 같지만요, 그 조조의 뻥이 그거잖아. 탁 지고 나면은 내가 알았어. 이제 내가 이번에 이래서 진 거야. 다음번 이러니까 이길 거야. 큰 패배를 당하면 꼭 그렇게 말해요. 깔깔깔깔. 이번에 이렇게 했으면 내가 완전히 죽는 건데 저놈이 욕을 하냐 갖고 내가 살아남았어. 적벽대전 그 얘기는 좀 뻥이지만 그걸 이제 소설에서 악용을 해가지고 적벽에서 맨날 깨지고 도망가면서 <laughs> 나라면 여기다 숨겨놨을 텐데 그랬더니 뭐 조재룡 나타나고 하하하 나라면 이렇게 해놨을 텐데 이거를 거의 희화화시켰는데, 조조는 그렇게 뻥치고 그냥 부하들한테 괜찮아 괜찮아 다음 뭐 내가 야 이런 게 아니야. 아, 쟤가 레프트훅을 잘 쓰는구나. 알았어 알았어. 내가 그걸 몰라줘서 다음번에 내가 레프트훅을 방어할게. 이러질 않아요. 싸워봤더니 쟤가 발이 빨라. 다 봤어. 그 정도가 아니야. 아, 쟤가 발이 빠른데 그 발이 빠른 걸 가지고 요런 전략을 쓰는 걸 보니까 저놈이 보급은 잘 못하는 거야. 이제 보니까 부하들을 100% 활용을 못하는구만. 이런 걸 찾아내갖고 친다고. 이게 진짜 무서운 거지. 그래서 패전 속에서 승리하는 전술을 찾는다. 눈에 보이는 교훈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볼 줄 안다. 그리고 그것은 정말 처음 데뷔했을 때부터 수많은 패전 속에서 그가 찾아내는 능력이다. 그렇기 때문에 승리하기 위해서 항상 조건, 장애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와 패배에 직면하는 것을 회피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그 말을 하는 거죠. 아, 내가 이번에 이걸 몰랐다. 다음번에 이렇게 하면 된다. 내가 이번에 이걸 몰랐는데 쟤는 이거 몰라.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저절할 수 있어. 이거 그냥 흔한 변명. 물론 세상 살다 보면 이따위로 변명하는 분들 정말 많은데 조조는 그런 변명이 아니에요. 자신의 한계와 패배에 직면하는 것을 회피하지 않는다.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요. 자기가 패배했을 때 패배의 원인을 분석하고 남보다 더 통찰력 있게 극복한다는 대한 능력에 자신이 있고 그것을 계속 훈련해 왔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를 보고 패배에 직면하는 것을 회피하지 않는 거예요. 사람들은 무슨 계획을 세울 때 자기가 자기를 알아. 아, 이거 하다가 내 능력이 드러날 텐데. 이거 무서워서 도망가고 피하는 사람 난 너무너무 많이 봤어. 이거는 공부를 잘하고 뭐 능력 있고 이거랑 아무 상관없어. 사람은 배우지 않아도 이 능력은 다 타고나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에 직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본능적으로 회피합니다. 하지만 그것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, 자신의 한계를 보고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능력, 그런 훈련에 대한 신뢰, 그것을 자기가 가져야 돼요. 그러니까 산이 있으면 넘어가는 방법을 찾는 이런 태도가 나오는 거고.